아, 선생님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름방학이 시작됐네요.
네, 맞아요. 정말 한 학기 동안 아이들하고 같이 웃고 또 고민하시면서 아, 정말 애쓰셨습니다.
네, 정말로요. 선생님들의 그 노고에 깊은 감사랑 또 격려의 말씀을 꼭 전하고 싶었어요.
그렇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음, 평소처럼 막 자료를 깊이 파고들고 이런 것보다는요.
네네.
잠시 쉬어가는 느낌으로 선생님들께 좀 기분 좋은 소식 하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어떤 소식인가요?
바로 하감미소 배움터 채널 아시죠? 거기서 준비한 아주 특별한 책 나눔 이벤트 소식입니다.
아하, 구독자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준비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총 서른 권의 책을 나누는 꽤 큰 이벤트예요.
서른 권이나요? 와.
네, 그 슬기로운 열두 달 초등교실이나 하브루타 수학 질문 수업처럼 어, 선생님들께 진짜 유용한 그런 대표 도서들도 포함되어 있고요.
아, 정말 좋은 책들이네요. 그럼 그 책들은 다 새 책인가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새 책도 있고 중고 서적도 섞여 있어요.
아, 중고서죠.
네. 근데 중고라고 해도 뭐 사용감이 거의 없고 아주 깨끗한 책들로만 엄선했다고 해요.
네네. 필기나 밑줄 흔적은 전혀 없으니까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뭐랄까 완전 새 책은 아니라는 점. 그건 미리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깨끗하다니 다행이네요. 그럼 이벤트 참여는 어떻게 하나요?
참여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선착순 열 분께 일 인당 삼 권씩 택배로 보내드려요.
와, 세 권씩이나요? 선착순 열 분? 네. 원하시는 도서 삼 권을 먼저 댓글로 딱 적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설명란이나 아니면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가 있을 거예요.
아, 네네. 링크.
그 링크 통해서 이름, 연락처, 그리고 주소 이렇게 남겨주시면 신청 끝입니다.
그렇군요. 댓글 쓰고 링크 클릭해서 정보 남기기. 간단하네요. 도서 목록은 어디서 볼 수 있죠?
도서 목록은 그 이벤트 안내하는 영상 속에 사진으로도 나오고요. 설명란에도 자세히 나와 있어요.
아하, 영상이랑 설명란 확인.
네. 근데 여기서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네, 뭔가요?
이게 선착순이잖아요. 그러니까 댓글로 신청하시기 전에 다른 분들이 먼저 신청한 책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돼요.
아, 맞네요. 중복되면 안 되니까.
그렇죠. 만약에 중복 신청될 경우에는 먼저 댓글 다신 분께 기회가 돌아갑니다.
먼저 댓글 단 사람이 임자군요.
네, 맞아요. 아, 그리고 또 하나, 새 책은 목록에 따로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네.
더 많은 선생님들이랑 같이 나누고 싶어서 새 책은 일 인당 딱 한 권만 신청 가능하다는 점. 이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아하, 새 책은 한 권만 알겠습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정보네요.
네네.
와, 근데 선생님들 정말 좋아하시겠어요. 참, 혹시 택배비는?
아, 맞다. 택배비.
이거 정말 좋은 소식인데요.
네, 뭔가요?
택배비는 하감미소 배움터에서 전부 부담하신대요. 완전 무료 배송입니다.
우와, 진짜요? 대박인데요? 무료 배송이라니?
네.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부담 없이 좋은 책들 만나보시고요. 혹시 다 읽으신 다음에는 뭐 주변 동료 선생님들하고 나누시면서 이 책 나눔 릴레이를 이어가 보는 것도 참 의미 있지 않을까 싶어요.
와, 정말 좋은 아이디어네요. 나눔의 선순환. 좋습니다.
네네.
자, 그리고 저희 슬기로운 교실 생활도 잠시 여름방학을 가지려고 합니다.
아, 네. 저희도 재충전이 필요하죠.
맞아요. 한 달 정도 쉬고 팔월 말에 다시 돌아오려고 해요. 재충전해서 더 유익한 이야기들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선생님들 모두 이번 방학이 음, 정말 재충전과 또 배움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그런 편안하고 행복한 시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네, 맞아요. 쉼과 또 성장이 함께하는 그런 행복한 방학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팔월 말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네, 건강하게 방학 보내세요.